네, 안녕하세요. 청화신당입니다. 자, 음, 계묘년 사월 닭띠. 주위에 꽃이 만발하고 진달래, 개나리, 벚꽃, 또 봄꽃이 뭐 있나? 뭐 하여튼 그 정도.
목련.
목련, 목련은 뭐, 목련 벌써 졌더라. 어, 네.
그런가요? 어.
그 어쨌든 모든 식물이 그 활력을 찾고 개화를 하고, 우리가 꽃 중에는 봄 꽃이 제일 좀 개화하는 꽃들이 많죠. 어, 이쁜 꽃들도 많고, 어, 좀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봄 이러면 떠오르는 게 새싹, 꽃, 좀 행복한 그런 느낌인데, 닭띠들은 사월달이 조금 우울해요.
네네.
<laughs>
아, 되게 좋다고 하는 줄 알았어. 막 꽃 얘기 하셔가지고.
꽃 얘기해갖고.
예.
그래서 마음이 아파서 홀연히 우울하고 홀연히 답답하고, 그게 여러분 닭띠 여러분들이 어, 어떤 상황에 내몰려서 그렇다라고 느껴지지가 않아요.
음, 음, 음,
어, 우리 신생처럼 뭐 어떤 거? 또, 또 다른 띠처럼 어떤 뭔가가 약해지고 건강이 약해지고 재물운이 약해지고 뭔가 그 사람으로 인해서 뭐 시달 이런 게 아니고 내적 갈등이라는 거예요.
음,
내적 갈등에 홀연히 힘들어지고 혼자서 좀 우울감이 오고, 우울감까지 안 가더라도 뭐라 그래야 되지?
네.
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결과물이 조금 더디게 나오면 좀 지쳐. 쉽게 말하면 일상이 지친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 이 좋은 계절에, 이 꽃피고 새울고 이 찬란한 계절에 여러분들 마음을 조금 멘탈을 다시 잡을 필요가 있다 소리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
네.
재물은 결코 나쁘지 않아요. 닭띠들. 어, 문서운도 뭐, 뭐 크게 좋다 소리가 나오진 않지만 크게 나쁘다 소리가 나오지도 않고, 또 건강운 자체도 크게 뭐 어디가 아플 거다, 뭐 과로에 뭐 힘들 거다, 뭐 사고수가 있다 이런 거 전혀 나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근데 본인 스스로의 우울감에 빠지고 뭔가 지치는 형상이 느껴져요.
음,
하느라고 하는데 그날이 그날이야.
음.
그러면 어떤 날에 문득 먼 산을 바라보면서 한숨이 나오는 그런 형상. 어떤 외부적인 어떤 상황이 아니라니까. 외부적인 상황은 꽃피고 잎피고 새울고 그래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뭐 금전이 대단히 안 좋아져서, 건강이 대단히 안 좋아져서, 뭐 연애운이 대단히 안 좋아져서가 아니고 여러분 스스로가 좀 지칠 수 있는 한 달이 될 수 있다. 그거는 외부적인 상황이 아니고 내 내적인 갈등이다. 이렇게 보여지니까 조금 멘탈을 다시 한번 붙잡으시길 청하가 닭띠 여러분들에게는 권해드립니다.
이분들은, 이분,
그러니까 조금 음, 오히려 기분 전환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텐션을 높이고 활력 있게 움직이고 좀 멘탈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야 되는 시기다.
네.
한 달 금방 갑니다.
그럼요.
사월의 기운이 그렇다고 해도 괜찮을 기운이 들어오니까요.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, 윤이월 섬 촛불 발언에 상당히 그 멘탈을 잡고 내 우울감을 조금 해소시키고 누군가의 도움으로, 용신의 도움으로, 신령님의 도움으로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을 거라고 청화가 권해드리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